한국 백 대 명산 기획여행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경북 성주와 경남 합천의 경계, 가야산국립공원 핵심에 자리한 대형산 가야산으로 안내합니다. 가야산은 경북 성주와 경남 합천의 경계, 가야산국립공원 핵심에 자리한 대형산으로 대구권에서 접근이 쉬워 당일과 일박 모두 부담이 적습니다. 최고봉은 상왕봉 약 천사백삼십 미터, 능선에는 칠불봉 일 봉부터 칠 봉까지 화강암 봉우리들이 이어지고 아래로는 홍류동과 백운동 같은 깊은 계곡이 펼쳐집니다. 한마디로 물과 숲과 바위가 한 산 안에서 리듬을 바꾸며 나타나는 곳입니다. 대표 포인트는 팔만 대장경을 품은 해인사와 장경판전, 홍류동 계곡과 소리길, 상왕봉과 칠불봉 능선, 백운동 치인리 탐방지원센터, 그리고 일출과 운해를 담기 좋은 전망 데크들입니다. 난이도와 소요시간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라이트는 해인사와 홍류동 소리길 산책으로 왕복 두세 시간, 고도 상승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미터, 사찰과 계곡, 숲을 편하게 엮는 구성이고, 표준은 백운동에서 토신재를 넘어 칠불봉 능선 일부를 맛보고 상왕봉을 찍는 왕복 십에서 십이 킬로미터, 육, 칠 시간, 누적 상승 구백에서 천백 미터로 가야산의 정수를 담는 루트이며, 롱코스는 치인리 또는 백운동에서 시작해 상왕봉과 칠불봉 능선을 넉넉히 종주하는 십이에서 십육 킬로미터, 칠에서 구 시간, 누적 상승 천백에서 천사백 미터로 파노라마와 암릉 감각을 충분히 즐기는 구성입니다. 베스트 시즌은 봄엔 연두빛 신록과 운해, 사찰 경내 벚꽃과 산버지 흐드러지고, 여름엔 계곡바람과 녹음, 안개 낀 능선 실루엣이 살아나며, 가을엔 홍류동 단풍과 노을이 절정이고 능선 단풍 파노라마가 이어지고, 겨울엔 상고대와 일출이 하이라이트이나 바람 강한 날 체감 한파에 주의해야 합니다. 왜 가야산인가를 세 가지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색감은 봄의 연두와 흰 운문, 여름의 진녹과 청녹, 가을의 주황과 진홍, 겨울의 백색과 코발트 블루가 한 장면 안에서 선명하게 대비되어 사진과 영상의 채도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지형은 홍류동과 백운동의 물길에서 출발해 숲 능선을 타고 마지막에 화강암 암봉들 위로 올라서는 입체적 동선이라 발걸음이 지루하지 않으며, 스토리는 해인사와 팔만대장경이 주는 천년의 무게, 장경판전의 숨결, 암릉 위에서 내려다보는 사찰 지붕선의 곡선이 겹쳐져 종교와 예술과 자연이 한 컷으로 만나는 감동입니다.
언제 갈지를 달로 나누면 일, 이월은 깊은 겨울로 상왕봉 상부 결빙이 잦지만 일출과 상고대 명장면을 기대할 수 있고 아이젠과 스패츠, 방풍보온 풀세팅이 필수이며 삼월은 낮 해빙과 밤 결빙이 교차하므로 미끄럼에 주의하고 잦은 운해와 박무가 영상 분위기를 살려주며 사월은 신록이 시작되고 사찰 벚꽃과 산벗 타이밍이 겹치며 시정이 좋은 날 파노라마 성공률이 오르고 오, 유월은 봄 절정으로 장거리 능선의 최적의 온도, 벌과 진드기 대비만 챙기면 됩니다. 칠, 팔월은 장마와 대류성 소나기, 낙뢰 변수가 커서 새벽 출발과 정오 전후 하산이 안전하고 홍류동의 물안개와 이끼 바위 색감이 최고조에 오르며 구월은 초가을로 하늘과 구름층이 명료해지고 운해 빈도도 올라 광각 파노라마를 건질 확률이 높고 시월 중하순에서 십일월 초는 단풍 골든타임으로 상부가 먼저 하부가 삼 내지 칠 일 늦게 따라오며 주말 혼잡은 극심해 새벽 입산이 정답이고 십일월, 십이월은 첫눈과 첫얼음 시즌으로 오후 그늘이 빨라 헤드랜턴이 필수입니다. 날씨 변수의 핵심은 비온 뒤 맑음과 미풍, 즉 능선 풍속 초속 오 미터 이하가 예보되는 날로 시정과 구름층, 단풍 채도와 수면 반영이 동시에 좋아집니다. 평지보다 한 겹 더 챙기는 보온 방풍을 기본으로 하세요. 이제 코스를 세 가지로 정리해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 라이트는 해인사와 홍류동 소리길 힐링 코스로 두세 시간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미터 상승, 들머리는 해인사 주차장 또는 탐방지원센터, 동선은 일주문을 지나 경내를 천천히 관람하고 홍류동 소리길 일부를 왕복하며 장경판전 내부 촬영 금지와 드론 금지, 사찰 예절만 지키면 길찾기는 안내판 따라 쉽게 원점 회귀가 됩니다. 촬영은 해인사 일주문, 역광 실루엣, 홍류동의 바위와 수면 반영, 늦가을 붉은 단풍 터널이 좋습니다. 둘째, 표준은 백운동에서 토신재를 넘어 상왕봉을 왕복하는 십에서 십이 킬로미터 육, 칠 시간, 누적 구백에서 천백 미터, 들머리는 백운동 탐방지원센터, 초반 숲길로 고도를 확보해 토신재에 오르면 칠불봉 능선 일부를 비스듬히 바라보게 되고 상왕봉 정상석에서 파노라마 이후 동일 루트로 하산합니다. 토신재와 칠불봉 갈림에서 상왕봉 방향 이정표를 반드시 확인하고 오후 늦은 시간 상부 진입 금지의 되돌림 시간을 체크해야 합니다. 포토스팟은 토신재 너머 솔군락, 역광, 상왕봉 파노라마에서 하늘과 암릉, 해인사 골짜기를 함께 담는 프레임, 하산길 홍류동 초입의 황금 시간대 반영입니다. 셋째, 파노라마는 칠불봉 능선 종주로 십이에서 십육 킬로미터, 칠 내지 구 시간, 누적 천백에서 천사백 미터, 들머리와 날머리는 치일리와 백운동을 교차하거나 백운동 원점 종주로 구성하며 교통계획이 필요합니다. 들머리에서 능선까지 고도를 확보한 뒤 칠불봉 일봉에서 칠봉 일부 혹은 전부를 이어 상왕봉을 찍고 하산하며 바람과 체온에 따라 레이어링을 수시로 조절하면 피로가 확 줄어듭니다. 포토스팟은 칠불봉 암릉, 측광 실루엣, 상왕봉의 일출과 운해, 능선 위에서 내려다본 해인사 지붕선의 곡선입니다. 교통과 접근은 대중교통의 경우 대구 서부나 서대구, 진주 등 주요 터미널에서 해인사 또는 합천성주 방면 버스를 환승해 탐방지원센터나 해인사에 하차한 뒤 도보 또는 셔틀을 이용하고, 배차와 막차 변동이 크기 때문에 전날 시간표 확인이 사실상 필수입니다. 자가용은 중부 내륙, 광주 대구, 남해선 등을 타고 합천 아이씨나 성주 아이씨에서 빠져 가야산국립공원 이정표를 따라 진입하며 주말과 단풍철에는 조기 만차가 잦으니 새벽 입차가 안전합니다. 혼잡을 피하려면 새벽 입산, 점심 전후 하산, 하산 후 식사나 휴식 뒤 출차하는 루틴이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안전과 장비는 봄가을엔 속건 이너의 얇은 보온층과 방풍 자켓, 여름엔 통기성 상의와 초경량 바람막이, 우비를 챙기고 겨울엔 보온 이너와 두툼한 중간층, 하드셀의 비니, 넥워머, 방풍장갑 두 겹을 기본으로 하십시오. 젖은 화강암과 계단, 데크가 많아 접지력 좋은 중등산화가 필수이며 긴 하산에는 스틱이 무릎을 지켜줍니다. 헤드랜턴과 예비 배터리, 지도 앱과 보조 배터리, 개인 구급은 기본입니다. 물과 간식은 라이트 일 리터, 표준과 롱은 일 점 오, 이 리터의 전해질, 에너지바와 초콜릿, 젤과 견과류를 권합니다. 국립공원과 사찰 규정상 드론과 취사, 흡연은 금지이고 상부 되돌림 시간과 겨울 결빙 통제를 반드시 따르셔야 합니다. 촬영 루틴은 오전에 해인사 경내와 홍류동 계곡에서 역광과 반영을 노리고 스마트폰은 화면을 탭해 초점을 잡은 뒤 노출을 약간 낮추어 하늘이 날아가지 않게 마이너스 영 점 삼이 브이 정도로 조정하면 물안개와 종소리의 분위기가 살아납니다. 정오에서 오후에는 토신재와 칠불봉, 상왕봉 능선에서 초광각으로 하늘과 운해, 암릉 레이어를 크게 담고 인물은 화면의 오분의 일 이하로 작게 두어 스케일을 강조합니다. 석양에는 하산 숲길과 홍류동 노을을 순광으로 바다 바위결과 단풍 채도를 올리고 라이브나 연사로 흔들림을 보정합니다. 공통으로 에이치디알 자동을 켜고 손을 안정시키기 위해 바위나 트레킹 폴에 기대어 촬영하면 선명도가 올라가며 해무와 김서림은 부드러운 천으로 수시로 닦아주세요. 근교 코스와 맛, 숙소와 온천은 같은 날 해인사 천년숲 산책과 홍류동 카페, 찻집을 엮고 합천이나 성주의 로컬 식당에서 재첩국과 묵은지, 수육, 산채 정식을 즐기면 좋고 일박 이일은 첫날 표준 코스를 산행해 합천성주 숙소에 체크인해 휴식하고 이튿날 해인사 아침 종소리 산책 뒤 합천호 드라이브나 성주 한개마을, 대가야, 역사 테마를 연계하면 자연과 역사, 문화가 균형을 이룹니다. 자주 묻는 질문을 간단히 정리합니다. 단풍 절정은 보통 상부가 시월 중하순, 하부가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초며 초보는 소리길과 사찰 산책이면 충분하지만 상왕봉 당일 왕복은 첫 중급 체력과 장비가 필요합니다. 혼잡을 피하려면 평일 또는 주말 새벽 입산이 답이고 아홉 시에서 오후 두 시 피크타임을 피하며 주차는 일출 이전 입차가 유리합니다. 아이젠과 스틱은 십일월에서 삼월 사이 아이젠 필수 비 뒤. 그늘 결빙은 연중주의, 스틱은 하산 보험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드론과 통제는 국립공원과 사찰, 상공의 무단 비행 금지, 장경판전 내부 촬영 금지, 공원 공지와 되돌림 시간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 줄 결론을 드립니다. 가을 맑은 날 해 뜨기 전 백운동에서 올라 칠불봉 능선과 상왕봉에서 파노라마를 한 번 담고 내려와 홍류동 단풍과 노을 반영을 한 번 더. 가야산은 이렇게 아침의 종소리와 저녁의 붉은 물빛 사이에서 가장 아름답게 완성됩니다. 이 영상은 한국의 백 대 명산 탐방 기획여행으로 백 대 명산 등산을 계획하시거나 등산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고자 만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답해주시면 다음 여행 일정에 필요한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찾기 운동, 굿뉴스 지엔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